네, 첫 캐스팅을 했습니다. 오늘 친구하고 거진항을 다시 나왔고요. 역시나 뭐 폭염, 네, 멈추지 않는 폭염 덕분에 오후 늦게 한 3시 반쯤 지금 첫 캐스팅을 시작했습니다. 지금 최대한 멀리 원투를 했고요. 대상어는 뭐 고등어 아니면 광어, 그리고 나머지 어이 뭐야, 광어 같아. 광어. 폴링 올라. 완전 풀 캐스팅, 완전 풀 캐스팅. 네, 첫 캐스팅에 폴링 중에 받아 먹었는데 사이즈는 크진 않습니다. 작습니다. 아유, 앞에 아우 테트라 긁고 있어. 작아. 야, 성대다. 성대. 오, 사이즈. <laughs> 오, 오. 야, 냉수대야? 뭐야. 라인 다 쓸렸어. 아. 네, 사이즈 좋은 성대가 나왔고, 성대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, 아유, 그럼 그렇지. 아유, 하도 뭐 원투에서 나와서 라인이 다 쓸렸네. 네, 라인을 다시 묶고. 저는 성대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색깔이 너무 고기 같지 않고 화려해서. 메탈은 18g이고, 네, 무조건 풀 캐스팅. 그리고 바닥을 찍는데 한 10m 가까이, 네, 멀리는 수심이 나오는 것 같고요. 네, 카운팅 하기 힘들 정도로 오래 걸립니다. 바닥을 찍기까지. 또 바닥을 찍었습니다. 수심도 깊고 멀리서 나오니까, 네, 성대가 광어인 줄 알았는데. 오, 시원해.
이번에도 캐스팅은 잘 됐습니다. 메탈이 18g으로 가볍기 때문에 중간중간 스테이를 해주지 않으면 이 하층을 공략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웜낚시 하듯이 일정한 스테이를 계속 주면서 바닥을 또 찍고 액션을 주고 바닥을 찍고 계속 비슷한 패턴으로 낚시를 하겠습니다. 황어 입질도 없어. 황어도 빠졌나봐. 네, 이 테트라 앞쪽에 입질을 해주던 황어가 지금 보이진 않고요. 그리고 고등어 입질도 없습니다. 일단 오늘 뭐 세 번째 캐스팅이라서 단정 지을 순 없는데, 성대가 들어온 걸로 봐서는 맹수대? 네, 메탈은 차진 않고요. 모르니까 계속 캐스팅을 이어가겠습니다. 오늘 이 바다 쪽은 사실 제 계획이 없었는데 저녁에는 장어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. 자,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. 수심이 가장 깊은 방파제 끝으로 왔고, 네, 바닥을 찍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. 네, 그 말은 무거운 메탈을 쓰면 네, 효율적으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얘기긴 한데, 예민할 때는 폴링 액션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폴링 속도를 최대한 늦추고. 파도가 사네. 야, 바닥 찍으면서 올렸다 바닥 찍고 올렸 계속 똑같이 하는데, 아, 중간에 입질 한번 안 들어오네. 저 숭어도 365일 나오는구나. 전갱이가 많네. 아, 완전 요만한데? 쟤 잡아다 생미끼 쓰면 되겠네. 안 나오면 안 되는겨. 왔어. 오케이. 아이, 농어 새끼야. 에이, 드랙 풀었어. 농어, 농어, 농어.
농에. 자, 농에가 한 마리 나왔는데, 지난주에 황어가 좀 많이 붙어 있었는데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채비를 바이브레이션 지그 헤드로 바꾸고, 얘는 데미지를 먹기 전에 빨리 방생하겠습니다. 채비를 바꿔야겠구만. 보고 아니야? 네, 채비는 제가 플랫하고 농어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바이브레이션 지그 헤드로 바꾸고, 혹시라도 뭐 사실 이쪽은 대부분이 저렇게 작은 애농들인데 뭐 40에서 50 정도만 잡아도 손맛이 있기 때문에 굳이 멀리 캐스팅하지 않고 꼼꼼하게 중층 정도를 릴링을 하겠습니다. 요만한 사이즈는 밤에 이 내항 가로등 밑에 가면 굉장히 많고요. 바글바글하고. 근데 이제 또 이 수심 깊은 외항에서 잡으면 네, 손맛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왔습니다. 네, 패턴을 찾았기 때문에 사이즈가 얘는 고등어 같기도 하고 <laughs> 야, 뭐냐? 네, 고등어가 나와주고 있고요. 네, 사이즈가 많이 커졌습니다. 이 정도면 뭐 훌륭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. 자, 얘도 빨리 신속하게 방생하겠습니다. 예. 제가 treble hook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, 네, 이거 쓸데없이 고기한테 어차피 이거 먹지도 않을 건데 데미지가 너무 많이 가고요. 뭐 밸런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treble hook을 사용하고 있지만 왔습니다. 아, 네. 아, 사이즈 진짜, 와, 씨. 너무한다, 진짜.
너무 많지?
야, 저거 왜 애들 막 쫓아오는 거 봐. 네. 네, 일단 최대한 가지고 놀고 있고요. 사이즈는 뭐, 한 뼘이 좀 넘는 3자? 30, 한 뼘 좀 넘겠다. 제가 기수역에서 사용하는 바이브레이션 지그 헤드를 가져왔는데 하나를, 아이고, 네, 빠졌다. 다행이다.
네, 역시 믿음의 채비고요. 문제가 이제 이 treble hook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고, 네, 데미지가 먹지 않고 살려줄 고기들한테 데미지가 많이 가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바닥 안 찍어도 돼. <laughs> 그냥 앞에서 툭툭 치면 쫓아와서 그냥 물고 가는데 뭐. 아, 딱 5자 한 마리만 잡자. 5자. 어? 사진 찍힌 광어가 좋잖아. <laughs> 바닥에 사는 애들은 뭐 입질이 전혀 없는 상황이고요. 에휴, 장어 낚시나 가야겠다. 또 왔어. 빠졌어. 빠졌어, 빠졌어. 장어 낚시나 간다고 멘트 하는데 빠졌어. 네, 저는 이제 낚시를 그만하고 철수를 해서 저녁에 민물 장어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